안녕하세요. doer로미입니다. 저는 오늘 덕항산에 왔어요. 여기 삼척에 있는 덕항산 오르다가 환선굴도 들렀다 올 겁니다. 저 여기 정상에 왔어요. 백두대간 등산로 있네요. 덕항산입니다. 오늘 어찌나 추운지 올라오자마자 내려가게 생겼어요. 너무너무 추워요. 와, 어, 등산하는데 겨울이라 낙엽들이 엄청 많아서 앞 좀 보세요. 스틱이 회오리 감자처럼 저렇게 낙엽들이 모였어요. 신기하죠? 이제 내려왔어요. 저는 집으로 돌아갑니다. 감사합니다. 삼척이었습니다.